안녕하세요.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입니다. 올스타 브레이크를 앞둔 KBO 각 팀들에게 부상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연일 부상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오늘 잠실구장에서 안타까운 부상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자세한 소식 함께 보시죠. 두산베어스 정수빈 선수가 키움히어로즈 김혜성 선수와 크게 충돌한 뒤 구급차에 실려 병원으로 이송되는 큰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참 안타까운 상황이었는데요. 키움이 두산에게 일 대 영으로 앞선 이 회 말 두산의 공격에서 두산 양찬열 선수가 친 땅볼이 키움 선발 애플러 선수의 글러브 밑으로 느리게 굴러갔습니다. 이를 본 키움 김혜성 선수는 공을 향해 돌진했고 일 루 주자였던 정수빈 선수도 이 루를 향해 뛰었습니다. 둘의 동선은 순식간에 겹쳐버렸고 정수빈 선수는 김혜성 선수에게 걸려 백팔십 도를 돌며 넘어졌습니다. 순간 몸이 공중에 뜬 정수빈 선수는 등과 목 부위부터 지면에 떨어지면서 충격을 받았고 이후 큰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고통을 호소하는 정수빈 선수를 확인한 두산 선수들은 황급히 구급차를 불렀고 결국 정수빈 선수는 구급차를 타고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김태형 감독은 주루방해가 아니냐고 주심에게 항의를 했지만 이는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경기는 속행되었습니다. 현재 정수빈 선수 상태에 대한 소식은 아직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지만 착지 당시 지면의 닿은 부위가 좋지 않아 많은 팬들이 정수빈 선수의 부상 상태에 대해 걱정과 우려를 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수빈 선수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하는 마음이네요. 그럼 오늘 정수빈 선수의 안타까운 부상 소식에 대한 야구팬들 반응 함께 보시겠습니다.
하, 정수빈 머리에 충격한 것 같은데.
목이 완전 꺾였어요.
이건 주자가 피했어야 되나? 뭐가 맞는 거냐 진짜.
아이고, 두 선수 다 큰 부상 아니길 바랍니다.
허리로 떨어진 것 같은데 수빈이 괜찮나?
애플러가 잡았어야 하는 거 아닌가?
김혜성 진입 경로도 예상 불가여서 그냥 불운한 거죠.
굳이 따지면 주자가 피했어야 되는 건 맞음. 둘 다 무탈하길.
정수빈 선수가 빠른 주자라 오히려 독이 된 것 같아요. 안타깝네요.
달리다 가속 붙은 상황에 대체 어떻게 피하란 건지 규칙이 좀 이상하긴 함.
허리 디스크 터진 거 아님?
와씨, 저기 허리부터 떨어지네. 고통 장난 아닐 텐데 별일 없길 유유.
정수빈이 뛰어넘어 보려고 한 것 같은데 이런 장면 처음입니다.
정수빈 메디컬 뉴스 없나요? 걱정되네요.
구독자분들 오늘도 즐거운 야구 하셨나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이었습니다.